밖을 나가보면 외투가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롱패딩을 입은 청소년들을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일부 상점에서는 상품이 부족해 없어서 못 팔 정도라고 합니다. 학부모들은 만만치 않은 가격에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기태 기자입니다.
춘천 시내 한 대학교. 추운 날씨에 많은 학생들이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긴 옷을 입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 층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롱패딩입니다.
다리까지 다 따뜻해가지고 일단 보온성이 좋아서 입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남들도 다 입으니까 요즘 어디서 옷 살려 그러면 다 롱패딩인 것 같아요.
겨울 보온이 뛰어난 실용성과 유행을 따라가는 청소년들의 심리가 롱패딩 열풍으로 이어졌다는 게 대체적인 시각입니다. 온몸을 가려 패딩 안에 무엇을 입을지 신경을 덜 쓰게 된다는 것도 한 이유입니다. 유명 스타들을 앞세워 유행을 선도한 의류업계의 마케팅도 적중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롱패딩이 인기를 끌면서 일부 매장에서는 품귀 현상까지 나타나 지금 주문을 하면 며칠을 기다려야 하기도 합니다.
인기 상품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완판인 상태라 보시면 되고, 그 이제 금요일 주문을 하시면은 이제 받으시는 날까지 다다음 주나 다다다음 주는 생각을 해주셔야 되세요.
브랜드 롱패딩의 가격은 보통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선, 비싼 상품의 경우 오십만 원을 훌쩍 넘기도 합니다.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대의 패딩도 있지만 여전히 학부모들에게는 적지 않은 부담입니다.
또 딸내미 친구들이 많이들 입고 다닌다고 자기도 입었으면 좋겠다고는 하는데 너무 비싼 거는 별로 좀 사주고 싶은 마음은 솔직히 들기는 하지만 부담이 되니까 예, 좀 망설이게는 되더라고요.
의류업계는 평년보다 빠르게 추위가 시작된 만큼 롱패딩의 인기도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G1뉴스 김기태입니다.